오늘은 십일월 십일 화요일, 지금 시간은 다섯 시입니다. 오후 다섯 시고요. 어, 석양이 지네요. 어, 오늘 어떠셨나요? 음. <laughs> 자, 박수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박수. 박수. 드디어 그날인가요? 드디어 그, 기다리던 그날이 왔나요? 어, 백신의 소식이 좀 정해, 전, 전해졌고요. 음. 메리츠화재는 사 점 이삼 퍼센트가 올랐고요. 어, 엘에프는 다시 이제 만 육천 원, 오 점 이팔 퍼센트가 올랐고요. 휠라홀딩스는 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음, 뭐 더 말할 게 있나요? 음, 뭐 더 말할 게 있겠습니까? 매수 타점에서도 현대산업개발도 일 점 사육 퍼센트가 올랐고요. 남양유업도 이 점 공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이십사만 원을 갈 것 같던 남양유업도, 음, 롯데제과 롯데칠성은 희마리가 없죠. 음, 그렇지만 롯데칠성 팔만 팔천팔백 원, 음? 그거 넘어섰죠. 롯데제과 구만 구천구백 원 넘어섰습니다. 롯데쇼핑은 칠만 칠천칠백 원에서 구만 삼천육백 원까지, 이제 십만 원은 육천사백 원 남았습니다. 오늘 사 퍼센트가 올랐죠. 음, 오늘 고가는 구만 오천백 원까지 갔었습니다. 음, 행복하죠.
롯데쇼핑은 많이 주워 담았습니다. 칠만 원, 팔만 원 많이 주워 담았어요. 이제 롯데쇼핑은 삭제를 하고 매도 타점으로 옮기겠습니다. 구만 사천 원이 되면 조금씩 음, 롯데쇼핑 오늘 조금 조금 팔았습니다. 음, 물량을 한 주도 주, 주워 담다 보니까 이제 어, 얘기를 하면 오늘 좀 짧게 해요. 음, 짧게 한다고 해도 뭐 맨날 길어지는데 안 가죠. 어, 지지부진합니다. 구만 구천구백 원에서 참 안 갑니다. 롯데칠성도 팔만 팔천팔백 원에서 참 안 가요. 어, 팔만 원 갔다가 다시 구만 원 올려다가 다시 팔만 원 갔다. 이렇게 횡보가 길어지면 주워 담을 수 있는 수량이 많아집니다. 주워 담을 수 있는 수량이 많아져요. 롯데 쇼핑처럼 칠만 어닝 서프라이즈가 좀 나오고, 어, 구조조정이 좀 효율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좀 보이고, 이렇게 되면 칠만 칠천칠백 원에서 이만 원 뛰기, 이제 한 사천백 원만 더 오르면 이만 원 뛰기가 돼요. 많이 오릅니다. 어, 십만 원을 넘었으면 이제 사기가, 어, 주워 담기가 좀 부담스러워져요. 어, 얘가 오랫동안, 오랫동안 칠만 원대에서 오랫동안 머물렀었고, 육만 원이 한번 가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봤었죠. 어, 팔만 원에서도 또 한, 너무 많이 머물렀었고, 어, 구만 사천 원을 한번 찍고도 또 다시 팔만 원을 와서 너무 많이 머물렀습니다. 그러니까 주워 담을 기회가 굉장히 많았고요. 어, 결론적으로는 물량이 굉장히 많이 주워 담았습니다. 어, 그리고 구만 사천 원, 구만 오천 원이 가면 팔아야죠. 아침 땡 하자마자 일단 기분 좋게 팔고 시작합니다. 어, 우리가 봐왔던 종목들은 모두 다 올랐습니다. 어, 아직 롯데제과와 롯데칠성, 남양유업, 현대산업개발. 현대산업개발은 이만 삼천 원이 넘어가면, 음, 이만 이천오백 원만 넘어가면 매도 타점으로 또 보내야죠. 음. 휠라는 오만 원 되면 졸업시키겠습니다. 아직 조금 물량이 남아있어서. 배당주들도 케이비 사 퍼센트가 올라서 사만 오천 원까지 열어놓아야 된다고 했죠. 사만 천 원을 벗어나면 사만 오천 원까지 열어놔야 되는데, 만약 이제 이게 사만 오천 원도 깨고 가버린다. 이제는 오만 원까지 열려 있는 거겠죠. 어, 사만 오천 원이 또 벽이에요. 어, 에스케이텔레콤은 참 재미가 없고요. 얘네 케이티엔지랑 에스케이텔레콤은 뭐 마가 낀 모양이에요. 마가. 어, 굉장히 힘들죠. 어, 그래도 이제 편안하게 배당받으러 갑니다. 어, 이렇게 케이티엔지나 에스케이텔레콤을 보면 고민을 안 하게 해주죠.
케이비금융처럼 뭐 한 삼, 사십 퍼센트가 올라서 아 이거 배당을 받아야 돼, 그냥 차익 실현을 해야 돼가 아니고, 요 에스케이텔레콤이랑 <laughs> 케이티엔지는 어 그냥 편안하게 배당 받으러 갑니다. 음, 편안하게. 음, 구독자. 에이리츠, 리츠는 음, 씨제이도 좀 재미가 없죠. 어, 삼성물산도 뭐 무거운 주식이고요. 어, 한진칼도 어, 그렇게 재미가 없고요. 어, 롯데관광개발 많이 올라서죠. 어, 만 육천 원 향해. 지케이엘, 우리 이제 저기, 어? 전주환타님, 어, 지케이엘 탈출기회 주죠. 오늘 아주 좋았습니다. 다. 어, 오늘 카지노주 강원, 저기 강원랜드서부터 해서 오늘 아주 다 좋았어요. 어, 지케이엘 탈출각 나옵니다. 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탈출하세요. 어. 멀티캠퍼스. 어, 이 멀티캠퍼스 이제 극락 가야 되는데, 지옥 가야 되는데 아직 지옥 안 갔네요. 어? 이제 언택트주는 지옥을 가고, 택트주, 어? 택트주. <gasps> 언택트주는 지옥을 가고, 택트주가 이제 뜨는 마당에 아직도 건, 아주 강합니다. 어. 어, 한진 케이피에스 우리 월봉 선생님이었죠? 어, 드디어 수익권에 들어왔어요. 예. 세아특수강. 영원무역, 영원무역 육 점 사이 퍼센트. 네, 제가 그랬었죠? 영원무역은 저기, 어? 휠라홀딩스랑 똑같아서 볼 필요가 없다. 어? 그렇잖아요. 어? 휠라홀딩스 칠 퍼센트 넘게 올랐잖아. 영원무역 육 퍼센트 올랐고. 어. 영원무역보다는 휠라홀딩스가, 어, 낫습니다. 음. 엔에이치투자증권도 만 원. 만 원 이상이면 훌륭합니다. 어, 유티아이는 좀 떨어졌고요. 현대미포조선, 한국콜마, 엘지. 한국콜마 사만 칠천 원 왔죠? 사사사. 사만 사천 원대가 오면 주워 담고, 이제 사만 칠천 원대가 오면 팔아야죠. 오늘 사만 칠천백오십 원 넘었죠? 어, 오늘 좀 팔았습니다. 거짓 없는 방송, 솔직한 방송, 행동으로 옮기는 방송, 돈이 되는 방송, 들으면 들을수록 돈이 되는 방송, 구독자는 몇 명 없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부자 되는 방송. 사만 사천사백 원에 주워서 사만 칠천 원에 판다. 오늘 팔았어야죠. 음. 엘지, 엘지 좋죠. 어, 육만 원대 보여줬죠? 육만 팔천 원, 육만 칠천 원 보여줬죠? 어, 이제 좀 봐야죠. 어. 현대차, 어, 그렇고요. 현대중공업지주.
우리 제주도 사는 어, 우리 패치님 감사합니다. 이십만 원, 응? 이십이만 삼천 원에 샀다가 이십일만 원대에서 물을 타서 어, 거의 이십만 원, 음, 이십만 원을 한 스무 주 샀나요? 스무 주 샀는데 지금 한 이만 원 뛰게 한 사십만 원 번 거예요. 이거 얼마 번 거예요? 이거 꽤 벌었던데. 어. 아, 지금 지켜봅니다. 어. 팔 퍼센트니까 배당이. 케이씨, 신세계. 신세계 오 퍼센트 올랐죠? 어디 신세계 우리 공부님, 음, 우리 공부님 보니까 조선주를 우리 여기 구독자 종목에서도 그렇고 제가 한국조선해양서부터 어, 여기 미, 미포조선까지 어, 얘기 우리 많이 했었죠. 조선주가 어, 이천십사 년도에 최대 호다, 호황을 맞이했었죠. 그때 거제도의 집값이 눈을 뜨면 올랐습니다. 지금은 아주 개박살이 나 있지만, 음, 아주 힘들었어요. 이천십사 년 호황 뒤로 어, 몇 년 동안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음, 그랬는데 어, 이천이십 년 엘엔지, 엘엔지, 엘엔지선이 수주 소식이 막 들려왔죠. 이천십구 년도부터 좀, 음, 분위기가 심상치 않더니 이천이십 년도 수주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 엘엔지선이 뭐, 뭐, 뭐 몇천만 원짜리가 아니에요. 조단위입니다. 조단위. 뭐 일조, 뭐 일조 오천억 <laughs> 이래요. 열 주만 받으면 십조, 십오조 뭐 이렇습니다. 이게 뭐 몇천만 원짜리가 아니에요. 조, 엘엔지, 어, 엘엔지선이 뭐 몇천만 원짜리가 아닙니다. 어, 엘엔지선, 엘엔지선이 호황이라, 어, 조선주는 지켜보고 있어야 돼. 어, 이거 현대 미포조선이라든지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응? 현대중공업지주, 현대중공업지주 우리 제주도의 패치님이 말하시는 바람에 미포조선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저는 사는 게 한국조선해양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어저께 영상에서도 한국조선해양을 일부 이제 차익 실현을 했고요. 오늘도 조금 차익 실현을 했고요. 어, 십만 원까지는 이제 차익 실현을 좀 해야죠. 현대중공업지주도 오늘 한 이십만 원 이상을 벌어들였나 한 것 같아. 뭐 조금 한 이백만 원 넣는데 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어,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넘게 벌어들이는 것 같아서 요것도 좀 차익 실현을 할까 했는데 다른 것들 차익 실현할 게 너무 많아서 어, 그래 너는 배당 좀 많이 주니까. 그리고 내가, 어, 한국조선해양을 좀 팔아치웠으니까, 어, 한국조선해양을 한 칠백만 원 팔아치웠고 했으니까 너는 좀 내가 들고 있어주마. 음, 그래서, 어, 보유했습니다. 어, 팔아치우려다가 보유했어요. 감사드려요. 이렇게 남의 말에 조금이라도 귀를 기울이면 자다가도 몇십만 원이 그냥 생깁니다. 적은 돈입니까? 이백만 원 투자해서 이십만 원 버는 게 적은 돈이에요? 무지하게 큰 돈입니다. 어, 한 삼백만 원 투자해서 한 사십만 원 버는 것 같아요. 어. 신세계 우리 공부님 조선업 보다가 조선업을 눈으로만 보고 해서 졸라 아팠는데 조선업이 십 퍼센트씩 뛰는 거 보니까 미치겠죠? 어, 그러니까 무조건 한 종목 사야 돼요. <laughs> 신세계 한 주씩 주워 담아 보겠습니다. 주워 담았어요? 어, 주워 담았으면은 오늘 좀 웃었을 테시고. 음, 이십만 원 미치다. 십구만 원, 이십만 원, 그 다음에 이십일만 원. 요 정도에서는 신세계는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죠. 영상에서. 너같이 비싼 주식을 이렇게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에 내가 두 팔을 벌려 환영하리라. 음. 기업은행은 미쳐 날뛰죠. 어, 이런 주식이 벌써 미쳐 날뛴다 그러면 다 가는 겁니다. 제가 옛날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죠. 금융지주들이 신한지주, 케이비지주, 기업은행, 뭐 우리은행들이 안정을 찾아야 어, 시원스럽게 갈 수 있습니다. 어, 얘네들이 이렇게 미친 듯이 날뛰는 거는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경기가 괜찮다는 겁니다. 앞으로 어, 모든 게 좀, 음, 좀 괜찮아진다는 얘기예요. 네이버 카카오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어? 이런 멀티 캠퍼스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제 뭐 기본적인 소비재 뭐, 뭐 이렇게 다 날아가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 조선주를, 조선주가, 조선주가, 조선주가 좋다는 것은 엘엔지 선의 수주가 지금 좋다는 거고요. 엘엔지 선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그리고 엘엔지 선의 수주가 좋다는 것은 제가 뭐래, 뭐라 그랬죠? 이, 이 주식을 잘하는 사람들, 주식에 눈이 뜬 사람들, 주식에 좀 특화된 사람들, 주식으로 질래야 질 수가 없는 좀, 어, 약아 빠진 사람들은 한국 카본을 삽니다. 엘엔지에는 한국 카본. 추워지면 가스공사, 추워지면 지역난방공사. 에? 엘엔지 선이, 엘엔지 선에, 어, 그 수주가 많이 들어온다고 하면 한국카본. 한국카본들 공부 좀 해보세요. 많이 올랐을 거예요. 지에스. 제가 여태까지 사모았던 지에스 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하나도 안 팝니다. 지에스는, 음, 이거 또 말이 길어져. 이거 얼마 듣지도 않는데 씨알 영상을 올려도 씨발 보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재미가 없어. 조회수가 안 나와. 다른 데 보면 조회수 백만 회씩 나오는데 이거 얼굴도 좀 까고 춤도 좀 추고 어, 노래도 좀 하고 이래야지, 응? 좀 하는데 그 이 좀 돈도 시원하게 한 일, 이억씩 잃고 막 이런 거를 좀 올려야 사람들이 와갖고 좀, 어, 좀 이렇게 위로도 해주고 좀 이러는데 맨날 돈 딴 것만 올리니까 사람들이 재수 없어 하는 것 같아. 내 생각은 암만 해도 그래. 음. 이 지에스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지주회사인데요. 음, 롯데 지주나, 예? 롯데 지주나 지에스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것들은 음, 지금 저기 그 쉽게 팔지 마세요. 어, 지에스 같은 거, 어, 에이케이 홀딩스, 이 에이케이 홀딩스도 지주사죠. 어, 에스오일 오늘 뭐 십사 점 육팔 퍼센트, 오늘은 에스오일을 팔았습니다. 어, 오늘은 에스오일을, 어, 에스오일을 미친듯이 주워 담았거든요. 어, 에스오일을 팔았습니다. 우리, 우리 저기 댓글을 단 거 보니까 송탄트이스님, 음, 어, 내가 팔월달, 구월달에 체결 내역을 깐 것을 보고 에스오일을 주워 담았어요. 근데 에스오일을 금방 팔았죠. 어, 그러고 나서 오늘 댓글을 단 걸 보니까, 형님, 어, 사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나는 파는 것을 이해를 못 하겠어요. 어, 벌써 금방 팔아버렸죠. 오, 오늘까지만 들고 오늘만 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laughs> 백만 원만 들고 있어도 오늘만 십오만 원을 먹을 수 있었던, 천만 원을 들고 있었다면 오늘만 백오십만 원을 먹을 수 있었던 에스오일을 오만 원대에 샀는데 백 원 뛰기 하고 팔아버린 내 손가락을 자르고 싶도다. 어, 송탄테이스님이 오늘 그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어, 파는 걸 어떻게 하느냐. 에스오일, 에스오일. 삼 년치 한번 봐요. 십사만 원이잖아. 어? 십사만 원짜리가 사만 팔천 원까지 왔죠. 거의 뭐 십오만 원째가 삼분의 일 토막 됐습니다. 음. 근데 이제 오만 오천 원, 오만 원 선에도 많이 주워 담았죠. 근데 조금 오르니까 파는 거죠. 근데 이거는 보통 보면 요, 요 네이버 증권 들어가서요. 요 한 칸 있잖아. 한 칸. 어? 야, 이십 퍼센트씩 판다고 생각을 해. 오만 칠천 원에서 칠만 육천 원에 내가 이십 퍼센트. 칠만 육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에 내가 이십 퍼센트. 구만 오천 원에서 십일만 삼천 원에 내가 이십 퍼센트. 십일만 삼천 원에서 십삼만 이천 원에 내가 이십 퍼센트. 뭐 이렇게 판다고 생각해. 십삼만 이천 원에 십, 한 방에 다 팔아버리지 말고. 어. 자, 욕심이 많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씩 팔아요. 요 한 칸에 이십 퍼센트씩 정 모르겠으면 나도 어떻게 합니까? 내가 매수, 이 본 영상은 매수도 모르고요. 매도도 모르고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본 영상은 그냥 제가 이십몇 년 동안 했는데 돈을 따. 그래서 왜 내가 왜 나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다 한강 난간 위에 올라와 있는데 돈을 딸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조금의 그런 이십육 년 동안의 그런 일 년의 습관의 법칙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아, 요렇게만 하니까 잃지는 않더라. 요, 요 바닥에 피눈물이 젖은 기존 주주들의 피눈물이 젖고 지금 한강 난간 위에 올라가 있는 요런 주식들만 공략을 해서 천천히 사드립니다. 천천히. 어? 한 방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백 번을 사드리겠다. 내가 백 일 동안 사드리겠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사드려요. 그러다 오르잖아. 오르면 내가 오만 원대 사드렸는데 이게 이제 육만 원 갔어. 그러면 좀 팔아야지. 응? 오만 칠천, 오만 팔천 원서부터 어? 칠만 육천 원까지 한 이십 퍼센트, 어? 칠만 육천 원서부터 내가 가진 거에 구만 오천 원까지 한 이십 퍼센트, 내가 구만 오천 원서부터 십일만 원 삼천 원까지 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데 이게 올라갔다 꼬꾸라져. 꼬꾸라졌는데 내 평단보다 더 많이 내려오잖아. 그러면 또 사라 말이야. 내가 이십 퍼센트 팔았잖아. 그러면 이십 퍼센트만큼 또 긴 시간 동안 더 사. 내 평단이 오만 원이라서 내가 오만 칠, 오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를 팔았어. 근데 이게 육만 원을 갖고 했는데 좀 더 기다렸는데 다시 이게 오만 원으로 사만 구천 원으로 왔어. 그러면 사만 구천 원일 때 내 평단보다 낮아졌을 때 그때 이십 퍼센트를 이제 조금씩 한 방에 이십 퍼센트 들어가지 말고 일 퍼센트씩 내가 가진 보유 물량의 일 퍼센트씩 스무 번을 사시라 말이야. 그러다가 또 올라가. 오만 팔천 원에 팔아. 육만 원, 칠만 원 가 또 팔아. 이십 퍼센트 팔아. 구만 원 가 또 이십 퍼센트 팔아. 근데 또 떨어졌어. 야, 그럼 이때, 이때는 고민해봐야 돼. 이때는 구만 오천 원까지 갔는데 내 평단이 지금 이제 사만 구천 원인데 사만 구천 원까지 올리면 오십 퍼센트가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먹었잖아. 이때는 이제 한 보유를 해서 내가 뭐 배당을 좀 받을까? 아니면 아유 뭐 많이 먹었는데 이제 다 팔아버릴까? 그때는 한 오십 퍼센트 먹었을 때는 이제 어, 꼴리는 대로 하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 꼭 오백 퍼센트 먹어야 되나? 어, 백 퍼센트 먹어야 되나? 어. 그때 이제 팔고 얘가 다시 십삼만 이천 원을 갔으면 아유, 뭐, 저, 저기까지 저렇게 견디신 분들 참 대단들 하시네. 어, 이렇게 존경의 박수를 보내드리라 말이에요. 어? 오만 원에 사서 십오만 원까지 들고 계시는 그런 위대하신 분들에게 존경의 박수를 보내드리면서, 아, 다음엔 나도 좀 인내하는 습관을 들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 어, 한 오십 퍼센트 먹었으면 다 팔아도 뭐 아주 잘한 겁니다. 주식은 말입니다. 영 점 일 퍼센트만, 어, 세금 빼고, 어, 세금 포함해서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만 먹어도 박수 받아야 될 일입니다. 칭찬받아야 될 일이에요. 아주 잘하신 거예요. 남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한강난간 위에 다 올라가들 있는데 영 점 오 퍼센트라도 먹으면 굉장히 잘한 겁니다. 음, 우리 송탄트이스님, 파는 게 걱정이 무슨 파는 게 걱정이야. 여기 칸 나눠져 있어. 네이버 증권에 들어가 보면 여기 칸이 나눠져 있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한 삼 년치 눌러보고, 어? 삼 년치 차트 보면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나눠져 있어. 여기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팔으셔. 근데 구만 오천 원에서, 어, 이게 좀 굉장히 기울, 기울어지고 해. 그럼 내가 한 오십 퍼센트 먹었어. 그때는 파, 뭐 팔던 말던 이제 꼴리는 대로 하시면 되고. 음. 얘는 배당이 별로 없네.
어, 에스오일이, 에스오일이 원래 배당주였어. 원래 배당주였는데 요즘에 너무 안 좋으니까. 음, 에스오일은 얘는 또 연계되는 게 뭐겠어. 아까 전에 엘엔지선 수주 받아서 조선소가 올라가면 한국카본이라고 그랬잖아. 에스오일은 어, 좀 저녁에 말입니다. 한 열한 시 반, 열두 시쯤에 선물들도 좀 선물들 안 보시나? 금 선물 안 보고 저기 오일 선물 안 봐? 음, 어, 미국 나스닥, 다, 다우 이런 거 선물들 다 보면 재미있어요. 좀 미래 예측이 좀 가능해집니다. 에스오일 왜 올랐겠어요? 지금 이제 그, 그, 그 유가가, 유가가 졸라 지금 또 오르고 있어. 오르고 있으니까 지금 에스오일 뛰는 거예요. 그걸 기다린 거지. 에스오일을 왜 빨리 빨리 팔어? 이렇게, 이렇게 낮은 가격에 지금 이 회사가 지금, 어, 지금 배당도 하나도 못 주는 지금 그런 지경까지 와갖고 지금 있는데 이거를 무슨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뛰기를 해. 어? 이거는 최소 몇만 원 뛰기를 해야지. 에스오일은요, 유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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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가가 저기 하는 거예요. 유가 때문에. 어, 에스오일은 우리 그렇잖아. 기름이 비싸진다 그러면 주유소 얼른 달려가서 만땅 채우잖아. 기름에. 어, 승용차 끌고 가갖고 내일부터 오전, 오늘 오전 자정을 기준해서, 어, 그, 그 석유값이, 아, 저기 휘발유가 올라요. 이렇게 하면 열두 시 되기 전에 차 몰고 가서 만땅 채워놓잖아. 어? 그리고 기름값이 내려요. 어, 저기 정부가 지금 몇 개월 전에 그랬었죠. 유류세, 유류세에서 부가세 빼드릴게. 어, 좀 안 받을게. 우리가 깎아줄게. 너네들 힘드니까. 기름, 기름 넣는 사람들이 없어서 주유소가 며칠 놀았대잖아. 싸지면 늘려고, 싸지면 늘려고. 근데 에스오일은 얘네가 뭐 몇만 원어치 지금 그 통에다가 원유 담아놨겠어요? 어? 정유회사들이 지금 몇천억일 거냐. 얘네들은 환차손도 그렇고, 얘네들은 석유값을, 원유가 졸라 지금 한 일조 원어치 갖고 있는데 십 퍼센트만 떨어져봐 천억이야. 천억 날아가는 거야. 그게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지네 원유 보장, 지금 원유 보관 탱크에 한 일조 원어치 담겨져 있는데 원유가 졸라 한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 얘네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데 삼천억 원이 날아가는 거야. 지금 그 꼴 당했잖아. 어? 그냥 돈 줄 테니까 기름 좀 가져가라고 그랬었잖아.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원유를. 음, 그런 마당에 지금 이제 삼십 달러, 사십 달러 막 이렇게 오면, 어? 어, 이제, 이제, 이제 또 여름, 왜 그래? 지금 공장 안 돌아가고 불경기 심해질까봐 그러는데 뭐 이제 백신 나왔다니까 공장 이제 또, 또 이제 미세먼지 졸라 날라올 거 아니야. 중국에서 공장들 미친 듯이 돌릴 거니까. 그러면 또 이제 석유, 원유 필요하고, 어? 기름 많이 떼고, 또 돈 소득도 없는데 춥다고 기름 막 뗄 수 있나? 어? 보일러 막 돌릴 수 있어? 어, 보일러 돌리려면 또 소득도 좀 늘어나야 보일러를 빵빵하게 데피지. 크리스마스에 반팔 입고 저기, 어? 저기 저거 부르지.
크리스마스 노래 부르지. 음, 그래서 오늘 많이 올랐어요. 음. 얘는 오늘 저녁에 다시 원유가 급락했다, 떡락했다, 어? 저기 어, 백신이 거짓말이었다 이러면 내일 다시 또 그대로 돌려, 돌려놓는 거고, 오늘 저녁에 원유가 미친 듯이 날아간다, 원유 선물이 미친 듯이 날아간다 이러면 내일 이제 칠만 원 벌어 가는 거야. 음. 송탄트이스님, 음, 이제 좀 도움이 되셨나? 음. 에이케이홀딩스 이만 원 오늘 찍었잖아. 파셨어? <laughs> 오늘 땡 하자마자 이만 사백 원까지 갔었잖아. 이만 원이 올까요? 그랬는데 갔었잖아. 아. 이거는 한 이만 사천 원 되면 파셔. 어, 나는 오늘 조금 팔았습니다. <laughs> 나는 물량이 좀 많아요. 물량이 좀 많아서 나는 오늘 좀 팔았습니다. 음. 나는 오늘 땡 하자마자 조금 팔았어. 음. 지에스는 하, 너무 좋아. 어. 우리 케이티 이만 삼천백오십 원. 어, 케이티랑 지금 에스케이텔레콤, 엘지유플러스. 나 오늘 엘지유플러스 샀어요. 어, 얘네들이 왜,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어. 파미셀도 오늘 많이 올랐네. 이거, 이거, 이거 뭐, 그 쓰레기인 줄 알았더니 괜찮네. 제가 얘기했죠? 사만 원이 무너지면 삼만 구천 원에 사서 사만 오천 원, 사만 육천 원에 파는 하나투어. 어, 하나투어 오늘도 좀 팔았고요. 조금 팔았어요. 삼성생명도 많이 올랐고, 어, 모아, 톱테, 천일고속, 만도, 어, 이렇습니다. 어, 재미있죠? 어. 우리들은 우리 여기 제 방송을 보면서 물론 매수 추천이나 매도 추천 리딩을 하지 않지만 그래도 제 방송을 보면서 어, 그래도 제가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으면 좀, 음, 사시고 그러시는 분들 있으시죠. 오늘 다들, 어, 다들, 어. 페북에도 제가 올렸을 때, 어, 페, 페톡을 받았는데, 어, 한 이백만 원 먹었다 그러더라고. 어, 그러면서 저거 하나 보내주더라고. 어, 그 저기 아웃백 상품권 하나 보내주던 패친이 있었어요. 어, 전혀 별로 그렇게 의사소통을 안 하는 패친이었는데, 어, 서로 좋아요 좀 눌러주고 했었던 패친인데, 어, 내가 그냥 올리는 뭐 한 번 댓글도 달지 않고, 뭐 한 번, 어, 좋아요도 잘 안 눌러. 뜨문뜨문 한 달에 한 몇 번 누르는데, 어, 그분이 저희 아웃백 상품권을 보내주셨더라고. 어, 페톡으로. 어, 저기 감사하다고 한 이백만 원 수익을 먹게 됐다고. 어. 하, 하여튼에 도움이 되시고, 음, 거짓 없는 방송, 진솔한 방송, 음, 잘난 체하지 않는 방송. 근데 왜 구독자는 이렇게 없는지, 음, 이거 빨리 끝내야 돼, 빨리.
언제나 화이팅 하십시오. 어, 저희 심야개미 말대로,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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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뭐죠? 그 오억 잃은 친구, 오억 잃은 친구. 어, 심야개미라고 또 있어요. 심야개미. 저기, 이 고버스로 저기 뭐 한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난 친구. 음. 그리고 저기 한 오억 잃은 친구가 있었죠. 어, 삼월달서부터 이 좋았던 삼월달 장서부터 팔월달까지 오억을 날린 친구가 이제 마지막에 하는 말이 너무 감명적이더라도, 감명적이더라고. 어, 뭐, 많이 힘드셔도 뭐 언제나 힘을 내고 화이팅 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인생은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